요즘 자꾸 마음에 담기는 말씀 한 구절이요. 어렸을 때 배웠던 요한복음 3장 16절이에요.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주일학교 졸업하신 지 오래되셔서 막 조금 버벅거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 말씀 중에 제 마음에 자꾸 은혜로 담기는 말씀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여전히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어려움이 잘 극복되어질 하나님의 길과 방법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잘 이겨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믿음을 더 견고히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놀라워라 주님의 놀라운 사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오늘 그렇게 찬양해 주셨는데 전 찬양대가 이렇게 쓴 게 더 놀랍습니다. 사실은. <laughs> 찬양대 앉아있는 모습 보니까 여러분 이렇게 앉으셔야 돼요. 예, social distance를 좀 두셔서. 근데 저쪽이 밀도가 높은 것 같아요. 저쪽. 그러니까 들어오자마자 그냥 들어와서 그냥 뒷자리부터 차곡차곡 앉으셨잖아요. 그죠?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집사님 내외분 정도가 좀 앞으로 앉으시면 아니 옆으로 옮기시든지 그렇게 조금 더 넓히셔요. 이쪽 분단은, 이쪽 두 분단은 잘 앉으셨습니다. 요즘 부부간에도 표를 살면 양쪽에 이렇게 표를 준대지요. 한국은. 그런데 조금 넓혀서 앉도록 미국에서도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용감한 마음을 갖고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건강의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이 계시는 곳이 성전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놓치지 마시고 단정한 자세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또 함께 기도할 때는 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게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처소라고 해서 너무 이렇게 마음을 풀어놓고 예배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가 무엇이죠? 네, 부르심에 응답하는 교회. 호기 있게 출발은 했는데 이제 뭐예요? 이게 코로나가 저희 발목을 좀 잡아서 조금 쉬어가려는 모양입니다. 주변도 돌아보고 우리가 정말 잘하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되지만 어떻든 올 한 해 우리 마음에 여전히 심어야 할 내용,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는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야 한다. 그 사실을 잊지 않게 되기를 바라요. 그렇다고 하면 근본적인 질문 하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주님은 왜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왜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을까? 그래, 그걸 알아야 주님의 부르심에 더 기쁘게, 더 온전하게 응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가는 워낙 간결하게 복음서를 기록한 사람이지만 이 질문에 대한 답도 이렇게 명확하게 정리를 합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로 15절이죠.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두 가지 목적이 있다고 성경은 말하죠. 첫 번째는 함께 있게 하시려고 부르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부르셨을 때 이리 와라, 나와 함께 하자, 이렇게 부르셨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할 일, 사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보통 부르셨다고 하면 두 번째 목적에 대해서는 잘 알아요. 아, 하나님이 나를 어디에 쓰시겠구나, 선교지에 보내시겠구나, 교회 이런저런 일에 나를 사용하시겠구나, 그런 주님이 나를 부르셔서 어떤 일과 사명을 맡기신다라고 하는 것은 잘 아는데, 그거보다 앞서 있었던 목적, 주님과 함께 있게 하기 위하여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 이건 종종 놓칩니다. 오늘 나눌 제자는 이 부르심의 목적에 가장 충실했던 사람, 안드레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자, 안드레 인적 사항부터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안드레는 베드로의 형제이지요. 요한과 함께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어느 날 세례 요한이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죠. 그리고 이렇게 선포해요. 요한복음 1장 35절로 36절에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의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자, 예수님을 만났을 때 세례 요한 곁에 세례 요한의 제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요한과 안드레 두 사람이 바로 그 사람들이었죠. 그는 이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지고 죽으셔서 우리를 살리실 구원자라고 소개해요. 그 가르침에 두 제자는 예수님을 당장 따릅니다. 37절 이어지는 말씀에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랐다라고 되어 있죠. 자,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일입니다. 아직 특별한 이적을 행하지도 않으셨고요. 그래서 그를 따르는 무리도 없었을 때입니다. 그러니 별로 유명하지 않았을 때다, 그런 얘기예요. 그렇다고 하면 당연히 제자도 없었을 거예요. 그런 주님을 처음 따라 나선 사람들, 요한과 안드레 이 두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첫 제자들이었죠. 주님에게 있어서 12명의 제자 중에 누구보다 소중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처음 것이 갖는 소중함, 여러분도 잘 아시죠? 제가 중학교에 입학을 하고 나서 처음 받았던 선물 만년필이었습니다. 저는 그 만년필 브랜드도 잊지 않아요. 아피스라고 하는, 지금은 전혀 생소한 브랜드인데 그 만년필을 하나 받고요. 얼마나 좋든지 자다가도 일어나서 그 만년필로 글도 써보고 손에 잉크를 잔뜩 묻혀가면서 잉크를 넣었다 뺐다 해보기도 하고 그랬답니다. 왜? 첫 번 가진 만년필. 그 이후로부터 제가 필기도구를 좋아하게 됐던 것 같아요. 남편을 처음 만난 장소 잊어버리십니까? 잊어버리셨습니까? 어때요? 전사님 잊어버리셨어요? 안 잊어버리시죠. 그거 잊어버렸다고 하면 남편이 잘못한 건지 아내가 식었든지 뭐 그런 사랑이 식었든지 하는 걸 거예요. 그렇죠? 우리 부부에게 주신 첫 아이 잊을 수 있나요? 잊을 수 없습니다. 자, 첫 번 것이 갖는 소중한 의미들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 이런 얘기도 종종 듣습니다. 제가요, 그 교회 개척 멤버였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그 교회 처음 개척할 때, 처음 시작할 때 그 교회 시작한 첫 멤버였다, 첫 교인이었다, 그런 얘기죠. 얼마나 자랑스러운 표현인지 몰라요. 제가 우리 학교에 1회 졸업생입니다. 뭐 이런 거 말이에요. 그죠? 1등으로 졸업했는지 꽁뚱으로 졸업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1회 졸업이라고 하는 것 가지셨던 분들은 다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자랑스러운 것입니다. 자랑스럽고 소중한 경험이지요. 안드레에게도 주님의 첫 제자라고 하는 감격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안드레에게는 주님을 처음 따라 나섰다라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자, 세례 요한을 따르던 제자들이 불쑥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물으셨어요. 오늘 본문 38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무엇을 구하느냐? 요한도 안드레도 그것이 얼마나 대단한 사건이었는지 잘 몰랐을 겁니다. 지금 누가 질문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늘과 땅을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것 중에 그의 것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는 분, 그 하나님이 물으세요. 무엇을 구하느냐? 이 대단한 사건 가운데 요한과 안드레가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나한테도 한번 물어봐 주시면 정말 좋겠다. 지금 주님이 나한테 야, 뭐 해주면 좋겠느냐 물으시면 총알같이 대답할 겁니다. 주님, 코로나를 좀 없애주세요. <laughs> 이렇게 여러분 아니세요? 그렇게 대답하고 싶은데 안드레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뭔가 특별한 진리를 알고 싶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발견하고 싶어서, 그래서 세례 요한을 따라 나선 사람들이었을 거예요. 그러니 주님이 물으셨을 때 주님, 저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 영생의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했던 대답은 좀 의외예요. 38절 하반절을 마저 읽으면 이렇습니다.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이어지는 요한의 기록은 이렇습니다. 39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주님은 계신 곳을 말씀하셨고 안드레와 요한은 그곳에 가서 주님과 함께 했습니다. 요한은 그때의 시간이 그 유대인들의 관습대로 10시라고 말했으니까 거기다가 보통 우리가 환산하는 시간으로 계산하려고 하면 6시간을 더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몇 시겠어요? 오후 4시쯤 됐겠죠. 예, 오후 4시. 그들이 주님과 함께 있었던 시간이라고 밝힙니다. 근데 사실 그날 그 오후뿐만이 아니지 않았던가요? 이후로 요한과 안드레는 쭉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주님이 무엇을 원하느냐 물으셨죠. 안드레의 대답은 어디에 계십니까? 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읽다 보면 그 대답은 주님, 함께 있고 싶습니다. 그렇게 바꾸어 읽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안드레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필요보다도 소중했던 사람이었죠. 안드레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재미난 것은요, 성경 어떤 곳에서도 그가 첫 번째 자리에 언급된 적이 없습니다. 자, 예수님의 제자들을 불렀던 마가의 기록이 가장 간결하다고 했죠. 마가가 군더더기 빼놓고 뭐라고 기록하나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3장 16절로 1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겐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이때에서의 안드레가 등장합니다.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 기록되어 있죠. 마가는 안드레를 네 번째 제자로 기록합니다. 사도행전도 마찬가지라고요. 사도행전 1장 13절에 보니까 들어가 그들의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그리고 안드레입니다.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거기 다 있었다고 했죠. 이렇게 자, 마가복음에도 사도행전에도 첫 번째로 예수님을 따라 나섰던 안드레 이름을 네 번째로 기록되어 있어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만 겨우 두 번째로 이름을 올립니다. 마태복음 10장 2절의 말씀에 보니 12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니 베드로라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이렇게 시작해 기록하죠. 누가도 누가복음 6장 14절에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라고 적습니다. 자, 두 번째로 기록은 돼 있는데 그것도 모두 다 베드로의 동생, 그렇게 조건이 붙어 소개되어 있습니다. 처음 따랐어요. 12명의 제자 중에 예수님을 처음 아, 저분이야 라고 따라 나선 첫 번째 제자가 안드레였습니다. 그런데 늘 두 번째고 네 번째고 뒤에 쳐져서 기록되고 알려집니다. 우리 같으면 화날 거예요. 그런데 별로 많은 기록은 아닙니다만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안드레의 모습을 보면 화가 난 모습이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그에게는 순서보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훨씬 더 소중했기 때문이죠. 몇 번째 제자냐 하는 것보다 진짜 제자인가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누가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죠. 어떤 때는 수만 명이 듣기도 했답니다. 그 중에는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제자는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제자가 어떤 목적으로 부름을 받았는지를 다시 마음에 담아볼까요? 마가복음 3장 말씀을 다시 읽으면 이렇죠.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에도 갈등이 있었죠. 모두 다 마음에 품고 있는 욕망이 달랐기 때문에 그들은 늘 다툼하며 지나갔습니다. 누가 더 높은 사람이라는 자리 다툼에서부터 돈에 대한 의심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다툼의 종류는 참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정말로 중요했던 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한계와 문제를 이길 수 있었던 힘은 주님과 함께 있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이렇게 그들의 중심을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6장에 기록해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떡을 얻어먹은 사람들이 2만 명이나 됐었던 때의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왕으로 삼고자 했죠. 그것을 거절하고 산으로 가신 예수님에게 실망해서 모두가 다 떠났을 때 주님이 물으셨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했던 베드로의 대답이죠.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데 주님 떠나 어디로 갑니까? 주님과 함께 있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녀 그들은 더 부자가 됐던가요? 예수님을 따라다녀 그들은 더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됐었습니까? 아닙니다. 이전보다 훨씬 궁색해졌고 긴박한 위기와 갈등으로 삶은 피곤해졌지만, 그렇지만 그들은 주님과 함께 하고 싶었습니다. 저들의 부족함, 허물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주님께 사용되어질 수 있었던 이유, 여기에 있었던 것 아닐까요? 그들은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 무엇보다 소중한 사람들이었어요. 만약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에서 어떤 갈등을 만난다고 하면 그들은 서슴지 않고 그곳을 떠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납니다. 왜 떠날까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보다는 다른 소중한 것들을 기대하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분위기가 소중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사람과의 관계가 너무 귀해요. 어떤 사람은 자기 취향대로 교회를 옮겨가기도 합니다. 그들 모두의 바람 가운데 예수님은 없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통해 무엇을 기대해야 할까요? 참된 교회의 기초가 무엇이어야 합니까? 예수님과의 관계입니다. 내가 정말로 부름받은 사람이라고 하면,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려고 하면 내 삶의 가장 큰 열망 무엇이어야 하나요? 주님과 함께하고 싶은 것이어야 합니다. 왜 기도하라고 합니까? 왜 성경을 묵상하라고 하나요? 기도할 때 우린 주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잖아요. 그 만나는 주님, 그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소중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우리는 말씀을 묵상합니다. 말씀을 묵상해 전에 모르던 새로운 진리, 새로운 깨달음이 얻어져서가 아닙니다. 기도해서 내가 입 바깥으로 내는 모든 것들이 다 응답되는 그런 삶을 살아서도 아니지요. 우리가 기도 중에 얻는 가장 큰 응답은 뭘까요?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갖는 가장 큰 은혜는 무엇입니까? 주님을 만나는 것이죠. 아, 주님 함께 하시는군요. 제가 오늘 예배를 시작하며 여러분과 드렸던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말씀 속에 제가 주님을 다시 만났다고 하지 않았나요? 맞아요. 주님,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위해 생명을 주셨죠. 그러니 지금도 사랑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만나는 것, 그것보다도 귀한 인생이 우리 가운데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바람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어야 하지 않습니까? 함께하는 예수님을 날이 갈수록 더 사랑하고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의 간절한 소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소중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주님과 함께하도록 합니다. 우리 누군가를 소개받을 때 그런 소개받잖아요. 아, 내가 저 사람하고 같이 지내보니까 사람 너무 괜찮아. 너무 괜찮은 사람이야. 예, 어떤 사람이 누구와 교제를 해보니 그 사람이 너무너무 좋은 사람이랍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 함께하고 싶대요. 그래서 그 사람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안드레는 주님과 함께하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까운 사람들에게 그 주님과 함께하도록 그 주님을 소개하고 알립니다. 가장 먼저 자신의 형 베드로의 그를 주님께로 인도해내죠. 요한복음 1장 41절로 42절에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그는 자기의 형 베드로를 주님께로 인도해 드립니다. 교회의 기초가 된 사람이지요. 그의 신앙 고백으로 교회는 천국을 움직일 열쇠도 얻었습니다. 그 위대한 인물, 주님과 함께하기를 소원했던 안드레가 주님께로 인도해낸 사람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주님과 적은 도시락을 가진 소년 하나를 이어준 사람도 바로 안드레였어요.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 중에 요한복음 6장 8절로 9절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하고 드린 그 적은 도시락으로 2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배를 두드리고 먹었습니다. 제자들은 12광주리를 다 거두어 드릴 수 있었죠. 그 놀라운 기적의 시작 무엇이었나요? 한 소년과 주님을 만나게 해준 안드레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어요. 요한복음 12장에도 헬라에서 주님을 찾아온 사람들, 그 사람들을 빌립과 함께 주께로 인도한 사람이 안드레라고 적습니다. 이런 사람이 얼마나 귀합니까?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사람, 그것도 주님과 사람을 이어주는 사람, 그가 바로 안드레였습니다. 왜 이런 일들을 했을까요? 자기가 주님과 함께하는 게 너무 좋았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전도가, 선교가 먼저가 아닙니다. 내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가 먼저입니다. 이것이 분명하지 않으면 아무리 열심히 복음을 전해도 다 위선이에요. 다 거짓이고 행사에 불과한 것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기쁨입니까?
여러분이 갖는 어떤 복보다도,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리는 그 어떤 환경보다도 주님과 함께하는 것, 그게 내 마음속에 간절함이 되는 사람, 그것이 바로 주의 부르심을 받는 사람이지요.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사람, 그가 제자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 제자가 세상을 주님과 이어낼 수 있습니다. 하늘의 기적을 땅에 이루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모두가 다 어렵다고 하지만 오늘 아침에도 옷을 차려입고, 그래, 주일이야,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해야 해. 그러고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 세상과 하나님을 잇는 사람들 아닙니까? 이게 제자입니다. 교회가 갖는 예배, 이것이 단순한 형식이라고 하면 아우, 요즘 전염병 도니까 모이지 마십시다. 여러분, 그렇게 얼마든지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교회에 갖는 예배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 줄이 끊어져 버리면 세상은 주님과 연결될 수 없어요. 그 소중한 중심에 여러분과 제가 있습니다. 안드레 때문에 배고팠던 2만 명이 음식을 먹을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도 주일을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 때문에 이 세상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치유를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초대교회 역사를 가장 먼저 기록한 사람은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는 유대인이었습니다. 로마의 징발이 되어져서 종군하며 역사를 기록한 사람이죠. 그의 기록에 의하면 안드레는 69년 11월에 마게도니아, 지금 말로 말하면 그리스지요. 그곳에서 전도하다가 순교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마지막 말을 이렇게 전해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내가 본 그분, 내가 사랑한 그분, 그분 안에서 나는 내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영원한 나라에 내 영혼을 받으소서. 제자, 무엇을 하는 자가 아닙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 부르심을 받아서 무엇인가 부지런히 그 손으로 무언가를 해야 하는 사람이기 전에 우리는 주님의 곁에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곁에 있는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온전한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우리 중앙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귀한 부르심의 진리를 깨달아 주님과 함께함보다 더 큰 기쁨이 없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마지막 절은 이렇죠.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우리 가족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무엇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강박에 쫓겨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예수를 믿은 지 몇 년인데 뭔 해야지. 내가 교회를 다닌 지 얼마나 됐는데 이건 좀 해야 되지 않아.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하고 함께 있자. 저에게 정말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기쁨이 되어져 있습니까? 내 일터에서, 나의 가정에서, 우리가 예배하는 이 예배의 공동체 안에서 주님과 함께함이 거룩한 기쁨, 그것이 간절한 사모함이 되어지는 정말 참된 제자의 모습, 온전한 부름에 응답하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기쁨이 된 사람이 다른 이에게도 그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도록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 복음을 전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놓은, 세상을 이어놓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 땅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잃어버리고 절망 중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두려워합니다. 그런데도 오늘 아침에 저희는 하나님의 전에 모여 예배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기쁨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을 하나님 앞에 중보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는 간절한 기도를 들으셔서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시는 세상에 다시 한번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시고, 낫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온전케 되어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영광을 돌리도록, 내 적은 도시락, 내가 드렸던 아이의 그 적은 도시락, 그것으로 그 많은 사람을 넉넉히 먹이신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또 다른 안드레들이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